어, 어, 조심하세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지금 하는 거예요? 예, 예. 아, 아, 오늘도 이렇게 공연을 함께 해주시고 객석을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어, 어, 이제 해적이 막바지 공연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와중에 오늘 우리 려원 배우님께서 막공을 하시는 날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짧게 무대 인사 시간을 이렇게 가져볼 건데요. 또 오늘이 이제 언, 려원 언니가 막공이기 때문에 저와도 막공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이제 마지막 페어막 했습니다. 그래서 좀 짧게 언니한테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어요. 저는, 어, 지난 시즌에도 언니랑 같이 공연을 했는데 저희 둘이서 이제 고정 페어로 공연을 했었거든요. 한 시즌 내내. 그리고 또 요번에도 둘 다 같이 돌아와서 또 다른 배우들과 함께 호흡을 맞춰가면서 공연을 하게 됐는데 참 제가 이게 이인극이고 분량이 굉장히 많고 또 서로 간의 호흡이 정말로 중요한 공연이니만큼 거의 이제 언니랑 호흡하면서 이 공연을 매 순간 정말 서로에게 기대고 의지해서 했는데 이 루이스와 애니, 저의, 저의 루이스와 애니 탄생하는 그 순간에 언니가 저와 함께 있어줬어요. 그래서 거의 언니가 같이 만들어준 거나 다름없고 언니가 거의 다 만들어준 거나 다름이 없거든요. 그래서 진짜 너무, 어, 오, 너무 고맙다고 언니한테 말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정말 나의 캡틴으로 또 나의 메리로 살아주시느라 너무 고생하셨고요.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언니 소감을 짧게, 아니 짧게 짧게래. 아, 나만 나만 짧 나만 나 짧게라고 했나?
왜?
안 짧게.
아니야, 짤, 우리 같이 헤어 막이니까 짧으면 안 되지.
네. 아, 그랬, 그랬어요 저는. 예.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이제 또 네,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어, 이게 큰 극장에 이렇게 저희 이렇게 둘이서 막 이것저것 해 대는데 <laughs> 이렇게 와서 맨날, 어, 이렇게 가득 와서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네, 제가 전 만든 게 하나도 없고요. 얘가 다 만들었어요. <laughs> 하나도 한 게 없고, 어, 후한테 진짜 도움을 많이 받았고, 어, 정말 고마운 짝꿍이에요. 왜냐면 우리 계속 <laughs> 이번에, 이번 시즌에도 할 거야? 할 거야? 계속 <laughs> 언니 할 거야? 계속 할 거야? 그래서 너, 너 할 거야? 계속 이렇게 물어봤는데, 어, 아니면 못 한다고 그랬어가지고 사실, 어, 이렇게 <laughs> 아, 덕분에 하게 됐는데, 어, 정말 무서웠었는데 우리 같이 해줘서 할 수 있었다고 말하고 싶고, 어, 그리고 콘텐츠에도, 콘텐츠 플래닝에도 꼬셔주셔서 감사하다고 <laughs> 전하, 전하고 싶습니다. 이 공연이 너무 힘들어서, 어, 무서웠는데, 어, 그래도 끝까지 같이 하자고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여기 저희 선원들이 정말 많아요. 뭐, 음향, 뭐, 조명, 다 분장, 무대, 뭐, 다 엄청 의상 많거든요. 여기, 근데 여기 다섯 분이서 매번 저희가 들어가면 후다닥 이렇게 바꿔주시는데, 어, 같이 막 땀 흘리면서 딱 누구는 조끼 딱 들고 누구는 모자 딱 들고 <laughs> 누구는 휴지를 딱 준비해 주시고 물을 들어주시고, 어, 이렇게 저희도 이렇게 껴서 이렇게 다시 <laughs> 갈아입고 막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같이 안 도와주셨으면 정말 할 수 없는 공연인 것 같고, 그래서 안 보이지만 저희 이렇게, 이렇게 모두가 같이 공연을 만든 거고 매번 같이 공연했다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바, 딱 이렇게 목걸이 딱 해주고.
어, 이게 또 끝나니까 좀 아쉽죠? <laughs> 오늘 해적 끝나는 거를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다고 느껴졌는데, 음, 정말 감사드리고, 음. <laughs> 아, 우리가 정말 힘들게 열심히 노력한 거를 그래도 조금 알아주시는 것 같아서 많이 행복했습니다. 어, 늘 건강하시고 마지막 항해라는 건 없나요? <laughs> 네, 여러분의 항해도 늘 재밌고 따뜻하고 희망이 있는 항해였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시고 또 좋은 곳에서 뵈어요. 감사합니다. 혼자 두고 가서 좀 미안하네요. <laughs> 하이, 맞고 화이팅! <laughs> 저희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가지마. 가지마.